안녕하십니까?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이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유다의 시드기야 왕 열째 해, 곧 느부갓네살 열여덟째 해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그때 바벨론 군대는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선지자 예레미야는 유다의 왕의 궁중에 있는 시위대들에 갇혔으니 이는 그가 예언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이 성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차지할 것이며 유다 왕 시드기야는 갈대아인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반드시 바벨론 왕의 손에 넘겨진 바 되리니 입이 입을 대하여 말하고 눈이 서로 볼 것이며 그가 시드기야를 바벨론으로 끌어가리니 시드기야는 내가 돌볼 때까지 거기에 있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갈대아인과 싸울지라도 승리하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였더니 유다왕 시드기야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같이 예언하였느냐 하고 그를 가두었음이었더라. 예레미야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였느니라. 이르시기를 보라, 네 숙부 살룸의 아들 하나멜이 내게 와서 말하기를 너는 아나돗에 있는 내 밭을 사라. 이 기업 무를 권리가 내게 있느니라 하리라 하시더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나의 숙부의 아들 하나멜이 시위대 뜰 안 나에게 와서 이르되 청하노니 너는 베냐민 땅 아나돗에 있는 나의 밭을 사라. 기업의 상속권이 내게 있고 무를 권리가 내게 있으니 너를 위하여 사라 하는지라. 내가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인 줄 알았으므로 내 숙부의 아들 하나멜이 아나돗에 있는 밭을 사는데 은 십칠 세겔을 달아주되 증서를 써서 봉인하고 증인을 세우고 은을 저울에 달아주고 법과 규례대로 봉인하고 봉인하지 아니한 매매 증서를 내가 가지고 나의 숙부의 아들 하나멜과 매매 증서에 인친 증인들 앞과 시위대 뜰에 앉아있는 유다 모든 사람 앞에서 그 매매 증서를 마세야의 손자 네리야의 아들 바룩에게 붙이며 그들이 앞에서 바룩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이 증서 곧 봉인하고 봉인하지 않은 매매 증서를 가지고 토기에 담아 오랫동안 보존하게 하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사람이 이 땅에서 집과 밭과 포도원을 다시 사게 되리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역사적 배경은 바벨론의 예루살렘 함락 직전의 상황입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바벨론이 예루살렘을 점령할 것을 예언했습니다. 이를 못마땅히 여긴 남유다 왕 시드기야는 예레미야를 궁중 시위대들에 가두었습니다.
이제 곧 이스라엘은 국권을 잃고 바벨론에게 점령당할 것입니다. 이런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이해할 수 없는 일을 명령하십니다. 칠 절에 보면 숙부의 아들 하나멜의 땅을 사라는 것입니다. 하나멜이 왜 자기 밭을 예레미야에게 팔라고 했을까요? 아마 그가 국가적 위기 상황에서 빚을 졌거나 전쟁의 와중에서 궁핍해졌기 때문입니다. 남유다가 망하면 땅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이를 안 하나멜은 약삭빠르게 밭을 처분하려고 한 것입니다. 하나멜은 지극히 현실주의적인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예레미야는 하나멜의 밭을 사게 됩니다. 구 절에 보면 내 숙부의 아들 하나멜의 아나돗에 있는 밭을 사는데 은 십칠 세겔을 달아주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은 십칠 세겔은 노동자의 일 년 반 임금에 해당합니다. 연봉이 오천만 원이라면 약 칠천오백만 원을 주고 산 것이죠. 적지 않은 돈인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예루살렘의 회복을 믿었기 때문에 산 것입니다. 믿음대로 행한 것이지요. 보이는 것을 따라 행하지 말고 믿음을 따라 행하라는 것입니다. 예레미야의 믿음대로 칠십 년 후에 예루살렘은 회복되었습니다. 당시 구입한 가격보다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높은 가치가 되었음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예레미야의 이 믿음에 따라 한 행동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믿음대로 살 수 있을까요? 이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일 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육 절에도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였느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할 수 있는 영성을 길러야 합니다. 오히려 이것이 더 중요한지 모르겠습니다. 팔 절 후반절에 보면 내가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인 줄 알았으므로, 너무나 중요한 말씀입니다. 많은 소리가 들릴 때에 그 소리 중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분별해낼 수 있는 영성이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믿음대로 살 때에 우리가 감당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세상이 주는 고난을 감당해야 합니다. 예레미야는 시드기야 왕에 의해서 시위대들에 갇혀서 고난을 당했습니다. 또 열매를 얻기까지 인내하고 기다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살 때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 때에 우리에게 영적인 유익과 재물의 유익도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대로 우리가 세상을 따라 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을 따라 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말씀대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내일 뵙겠습니다.